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종교의 길이 아니라 믿음으로 동행하는 길을 걷자. 하나님과 종교의 길이 아니라 믿음으로 동행하는 길을 걷자. 자, 이런 제목으로 이번 주간 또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우리는 이 요한서신들의 서론적인 부분을 살폈습니다. 그래서 AD 70년경 사도 바울이나 사도 베드로가 순교하고 예루살렘이 이제 패망하고 난 이후에 약 20여 년의 그 시간이 흘러가는 그 AD 90년 정도까지의 그 역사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살펴봤죠. 10년이면 뭐 강산도 변한다라는 말이 있듯이 세월이 흐르면 모든 것이 변해가기 마련인데 그 AD 70년 그 시기 이후 20여 년 정도의 시간은 뭐 그때 이제 초대교회가 기초가 바로 잡혀야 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었으면서도 짧은 시간이 아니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교회를 주도적으로 그때 이제 이끌어가던 사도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해서 사도 바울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증인이요, 그 복음의 메시지를 분명히 알고 전하던 교회의 그 리더들이 이제 다 순교하면서 아마도 그 시대 교회들은 이제 내외적인 혼란에 대해서 바르게 대처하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 당시 교회를 위협하는 요소들은 이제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첫째는 유대 율법주의, 또 세속주의, 그리고 이제 적그리스도였죠. 그러니까 로마의 정부의 그 핍박 같은 것도 하나의 위협적인 요소일 수는 있었지만, 교회에게 핍박이라는 건 오히려 이 교회와 성도를 순결하게 하고 막 정금처럼 만드는 기회, 쓸데없는 그 이 지푸라기들을, 필요 없는 것들을 버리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진정으로 교회를 위협하는 요소들은 그 유대 율법주의처럼 그 종교적인 힘을 통해서 뭐 구원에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종교적 욕심과, 자, 그 다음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삶의 가장 기초가 되는 그 생존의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드러나는 그 이제 막 편리를 추구하는 그 세속에 물드는 것이었고, 또 적그리스도다라고 불릴 수 있었던 그 영지주의 또한 결국 그 뿌리는요, 자기들의 욕심대로 살고자 하는 그 세속적 욕망에 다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속에 물드는 거, 이거는 성경 역사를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멸망으로 이르게 한 아주 심각한 함정이었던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난 후, 그러니까 창조 이후, 홍수 심판 이후, 그리고 뭐 가나안의 주인이 된 이후, 그러니까 계속되는 세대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과의 그 바른 관계로 나아가지 못하고 타락을 할 수밖에 없어. 타락했던 이유들을 보면 전부 뭡니까? 결국 세속의 욕구, 본능적 욕구를 따라, 그러니까 편리해지니까 거기 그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삶의 존재의 유일한 기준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다른 것들을 붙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세상을. 자, 그러니까 초대교회 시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그 성령 강림을 통해서 교회가 이제 시작되었고요. 그 이후에 교회와 성도는 또 똑같은 그런 현실에 노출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피로 새롭게 된 교회와 성도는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세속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명의 삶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그 세속의 본능을 따라 욕심대로 살아가는 그 사회 풍토에 노출되어 있었지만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자, 그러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답게 살아가야 하는 자로 성장을 해 갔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바르게 성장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뭐 유대 율법주의나 세속주의, 적그리스도적 거짓 가르침에 의해서 이제 교회와 성도가 흔들리면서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면 결국 뭐 창조 이후, 뭐 홍수 심판 이후, 가나안 입성 이후처럼 하나님께 부름받은 성도로서의 그 사명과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이제 세상 우상 숭배자들과 같이 욕심을 따라 본능을 따라 사는 삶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처하게 된 거죠. 자, 그런 시기에 예수님의 제자였던 이 사도 요한, 그때까지 살아있었던 사도 요한이 거의 한 90세, 연세가 한 90세는 되지 않았을까 보는데, 그때 이제 교회와 그 시대 이제 성도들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에 대한 확고한 그 믿음의 기초 위에 설 수 있도록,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모두 목격했던 산 증인으로서 적는 그런 글들, 편지들, 요한복음이나 요한 1, 2, 3서 이런 글들을 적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서신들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가 잘 파악해야 되는 이 역사적 시기는 AD 70년 그 예루살렘 패망 이후부터 한 20여 년간 AD 90년까지 되는 이 시기의 역사적 분위기거든요. 네로 황제의 박해와 또 예루살렘의 패망이라는 엄청난 민족의 고통을 겪고 난 후 그 이후 20여 년의 시간 동안 교회와 성도들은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 요거를 잘 집중해서 봐야 이제 요한의 서신들이 우리가 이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피는 요한 1서의 전체적인 내용의 주제는요, 편지의 시작인 1장에서 이야기하듯이 그 성도들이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하는 삶 가운데 참된 기쁨을 알게 하기 위해 적었다라고 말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후에 삶을 살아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구원 그 이후의 삶. 단지 구원받은 것에만 멈추는 게 아니고 홍해를 건넌 이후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는 삶. 그래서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같이 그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그 하나님 나라 백성된 삶이 뭐냐라는 걸 말하는 거죠.
성경에, 그러니까 신약의 어떤 그 이제 계시의 마무리의 과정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 우리가 잘 주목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뭐 뜨거운 체험을 통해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해도 그게 시간이 흘러가면 점차 그 관계에 있어서 자꾸 그 의미를 잊어버리게 되죠. 근데 그 상황을 그대로 방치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칫 그냥 형식적인 관계에 머물러서 소위 쇼윈도 부부와 부부관계처럼, 그러니까 쇼윈도 크리스찬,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냥 아무 의미도 없는 아주 남남 관계보다 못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 때문에 성경은 역사 곳곳에서 늘 경고했고 바른 길을 오라고 말했는데, 이사야 1장의 예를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관계, 더 이상 관계할 수 없는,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정도가 될 수 있다고 분명히 경고했거든요. 이사야 1장 10절에서 15절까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너희 소돔의 통치자들아, 주의 말씀을 들어라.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여라. 주께서 말씀하신다. 무엇하러 나에게 이 많은 제물을 바치냐? 나는 이제 수양의 번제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기가 지겹고 나는 이제 수송아지와 어린 양의 수염소의 피도 싫다. 너희가 나의 앞에 보이러 오지만 누가 너희에게 그걸 요구했냐? 나의 뜰만 밟은 뿐 아니냐? 다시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마라. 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분향하는 것도 나에게 역겹고 초하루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참을 수 없으며 거룩한 집회를 열어놓고 못된 짓도 함께하는 것을 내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나는 정말로 너희의 초하루 행사와 정한 절기들이 싫다. 그것들은 오히려 나에게 짐이 될 뿐이다. 그것들을 짊어지기에는 내가 너무 지쳤다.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한다고 해도 나는 거들떠보지도 않겠다. 너희가 아무리 많이 기도한다고 해도 나는 듣지 않겠다. 왜냐하면 너희 손에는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아멘. 자, 분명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열심으로 제사를 지내고 율법에 명시된 대로 살려고 무척 애를 쓰고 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진실한 의도를 알고 함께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자신들의 안녕을 추구하고 신을 자신들의 뜻대로 조종하고 싶어하는 그 종교화된 이 예배와 그런 제사는 오히려 하나님을 역겹게 하는 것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고 세월이 흘러가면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고 사귐이 있는 관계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이게 믿음 생활이라는 게 단지 종교적인 활동으로만 치우치면서 결국 예수님이 오신 이유조차 의미가 없어져 버리고 단지 자신들의 기복만을 추구하면서 세속에서도 신의 힘을 이용해 잘되고 복받는 그 샤머니즘식 우상숭배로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 가운데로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면요, 예수님의 생명으로 세우신 교회 안에서조차 종교를 추구하고 기복을 추구하는 일이 생긴다고요. 이것은 단지 그 시대 문제만이 아니었어요. 오늘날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신앙의 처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으로 나아가지 않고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서 자신의 신상에 대한 기복만을 추구하는 그런 종교인으로 살아간다면 똑같이 생겨나는 문제들이에요. 그럼 샤머니즘이 뭡니까? 샤머니즘이란 초자연적인 존재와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어떤 샤먼, 어떤 중간 매개체를 중심으로 하는 주술이나 종교라고 그렇게 사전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영적인 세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건데, 그래서 그런 영적인 세계와 우리의 육적인 세계를 연결하는 그런 존재들이 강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거죠. 말하자면 주술사, 승려, 무당이 됐든 심지어 목사가 됐든 영육의 세계 가운데 양쪽 세계가 원하는 뜻을 각 세계의 존재들에게 알리는 어떤 중보자 역할, 중간 역할을 하는 자가 권세를 가지고 휘두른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영적인 세계의 존재를 믿고 그 영적인 세계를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는 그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그 영적인 세계의 최고의 힘을 가진 존재가 하나님이다. 그 영적인 세계와 우리를 연결하는 것이 예수님이다, 성령님이다 라고 하면, 그래서 만약 신비로운 치유나 영적인 체험을 그렇게 하게 된다면 그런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그렇게 자신을 체험하게 한 그런 신비한 존재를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이 초기 기독교 역사를 보거나 지금도 아프리카 같이 샤머니즘이 여전히 발달되어 있는 그런 나라들을 볼 때 16세기, 18세기부터 인간적이고 합리적인 사유를 추구하며 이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 계몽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성장했던 이 서구권보다 훨씬 전도가 폭발적으로 잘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거의 폭발적이라고 할 만큼 전도가 이루어지는 나라와 국민들의 그 기본 삶과 풍습과 전통들이 대체로 보면 다 샤머니즘적인 그 기초 요소를 가지고 있을 때 그런 곳에 그런 영적인 요소를 경험하게 되는 어떤 현상이 나타났다 하면 거의 폭발적으로 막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 겁니다. 이런 현상은 단지 기독교에 대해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한국에서 이런 신비한 영적인 현상들이 나타나는 모든 이단 종파 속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가 적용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단이다, 미신이다, 우상숭배라고 해도 절대로 그런 정상적인 얘기가 들리지 않고 그렇게 영적인 세계와 자신의 세계를 연결해주는 그 신비적인 존재의 그 어떤 이 이단의 교주의 그런 어떤 마술 같은 그 힘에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전부 다 집, 재산 팔아다 가다 바치고 심지어 가족관계 끊어지고 인륜까지 다 저버리고라도 자기가 생각하는 그 영적인 세계를 연결해주는 그 이 매개체, 교주가 됐든 목사가 됐든 무당이 됐든 사자가 됐든 쫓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초대교회 시절 교회의 위협이 되었던 유대 율법주의, 세속주의, 그리고 적그리스도의 그 공통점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창조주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로 살아있는 그런 관계로 나아가야 돼. 그게 아니라 자신들의 어려운 삶의 현실에 필요한 어떤 것을 채워주는 존재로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또는 정신 철학적 어떤 사유의 대상으로, 철학의 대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었죠. 이건 일부러 어떤 미신적 삶을 추구할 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적극적인 사귐의 자리로 그렇게 나아가려고 말씀에 서고자 하지 않으면 어느 인간이든 그냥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염원하는 종교, 자신의 안녕을 위해서 기복을 추구하는 그런 종교 형태로 나타나기 마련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복을 주시며 이 세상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존재로만 만나지 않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알고 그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신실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의 진실한 뜻과 그 의도를 만나지 않으면 심지어 교회 안에서조차 결국 세속주의, 신비주의, 율법주의 등과 같은 이 적그리스도의 속임수에 속고 마는 겁니다. 창세기가 보여주는 그 창조의 사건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고 인격적 관계가 있는, 그러니까 교제의 삶 가운데 태어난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선악과의 사건을 통해 벌어진 그 결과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다라는 걸 분명히 알려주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는 게 바로 그것을 증거하는 거죠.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인류가 결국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길로 떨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예수님이 오셨어야 됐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중보의 선물은 뭐였습니까? 단지 우리가 죽음의 자리에서 구원을 얻었다, 이것만이 아니고 그 하나님과 처음부터 깨어졌던 그 관계가 회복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로 그와 함께 그의 뜻을 따라 동행하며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그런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의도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자녀다, 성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바로 그런 하나님과 인격적 관계가 가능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회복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새 언약 백성된 교회가, 성도가 나아갈 바는 바로 그 예수로 말미암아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AD 70년 이후 약 20여 년 동안 그 새 언약 백성된 교회와 성도들의 삶이 하나님과 그 살아있는 관계로 계속 나아갔다는 게 아니라 점점 하나님을 종교적 사유의 대상으로 만들거나 또는 샤머니즘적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어떤 안녕과 안위를 위한 우상 정도로만 생각하는 식으로 이게 빗나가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우리가 신앙을 시작하게 되지만 예수를 믿게 되는 그 순간이든 또는 믿는 중에 우리가 은혜를 받았던 무슨 신비한 체험이나 뭐 치유를 통해서든 뭐 어느 수련회를 가서 뭐 세미나를 가서 뭐 선교를 가서 집회를 통해서 어떻게 깨닫게 됐든 우리는 이 깊은 감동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어때요? 정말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래서 그 힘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려는 그런 의지가 생기죠. 근데 이때 대부분 바른 은혜를 체험한 성도들의 그 일관적인 그 나타나는 결과를 보면 항상 누구나 정말 제대로 됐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사모하는 거예요. 이걸 읽고 싶어하고 듣고 싶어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왜 그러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를 바르게 인도해 가는 그런 정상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바로 이때 그럴 은혜 받았을 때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알고 내가 누구인지를 바르게 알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그 영적인 존재로의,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그 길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전적인 은혜로 주시는 그런 감동과 은혜가 오래 지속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함을 알고 자신의 정체성을 바르게 깨닫기도 전에 이 은혜가 자꾸 잊혀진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사탄은 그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체험하는 순간 성도들이 마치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이루어줄 것이라고 믿던 어떤 신적 존재를 만난 것처럼 우리를 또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샤머니즘적인 그 풍습에 젖어 있던 우리의 옛 습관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진정한 관계로의 이 초대를 그냥 어떤 전능한 존재가 이제부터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줄 거다라는 식으로 우상숭배의 그릇된 방향으로 자꾸 우리를 속이는 거죠. 은혜를 받고도 속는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그 전도의 대상이 하나님의 진실한 초대를 맛보게 되는 은혜를 받는 바로 그때 우리는 그런 지체들을 다른 어떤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로 반드시 그 신의 산으로 이끌어야 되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른 신앙은 어떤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길, 그 말씀 앞으로 부지런히 나가는 거예요. 뭔가 종교적 업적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서 그가 인도하는 그 신의 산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누군가 은혜의 순간을 경험한 그 후 계속 종교적인 열심만 많아가지고 보다 더 자꾸 신비한 것만 추구하는 그런 식으로 만약에 교회에서 흘러가잖아요. 그거는 사탄의 거짓에 자꾸 속아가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진심을 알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만나는 거듭남으로 나가지 않으면 결국 다 헛된 게 돼요. 샤머니즘적인 신비현상을 스스로 체험하면서 그냥 혼자 하나님을 믿는다고 착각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관계가 시작되었다면 서로 어떻게 해요? 인격적으로 바르게 알아가는 것, 서로를 바르게 알아가는 것, 이게 가장 첫 우리의 걸음이라는 거죠.
보이는 사람들끼리의 삶에서 서로를 그렇게도 그렇게 꿀떨어지게 바라보던 이 부부들도 어때요? 결혼 생활 10년, 20년이 지나면 그 뜨거웠던 첫사랑의 마음이 점점 잊혀져 가다가 나중에는 서로를 어떻게 봐요? 그냥 집안의 물건 보듯이 보게 되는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부부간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 그 삶 하루하루 지나갈 때마다 서로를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더 서로를 알아가는 그런 순간부터 부지런히 그 사랑을 서로를 바르게 알아감으로 신뢰로 성숙하게 돼야지 그 관계가 깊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의 관계도 이래야 되는데 하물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그 인격적 관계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초대교회가 AD 70년 예루살렘 그 성전이 붕괴되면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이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진정한 관계로 나아가는 그 길로 이 백성을 이끄신 거예요. 그 성전의 파괴가 멸망과 패망과 그게 아니고 이제 하나님이 이루신 완성된 것에 더 필요 없는 것들을 없애셨던 거죠. 근데 그 이후 AD 90년까지 이 교회들은 거의 10년에서 20년 세월이 흘러가면서 어떻게 했어요? 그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이 진심을 알고 정말 주님의 이름 앞으로 나와 말씀으로 간 게 아니라 다시 과거의 율법주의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종교로 만들어갔던 이사야 1장에서 책망받았던 그런 분위기로 자꾸 기울어졌던 거죠. 이것이 그 시대 이야기만이 아니고요. 예수를 믿노라 하면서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의 삶의 현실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그런 연약하고 완악한 존재가 우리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진심이 담긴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진실한 뜻, 그 의도를 바르게 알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 순종함으로 정말 하나님과 건강한 믿음의 관계로 그렇게 하루하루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교회 안에서 나의 삶에서 하나님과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깊이 좀 되돌아보십시다. 나의 열심이 과연 주를 향한 그 관계 신뢰로 말미암는 그 말씀의 길을 걷고 있는지, 아니면 단지 나의 생각하는 대로 살면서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기복과 안녕을 추구하는 그 샤머니즘적인 요소가 깔린 그런 종교적 행동에 불과한 건지 좀 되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얼핏 보면 잘 구분이 가지 않아요. 교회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여러 가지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것만, 그 겉모습만 가지고는요, 이것이 참된 믿음으로 말미암은 건지 아니면 단지 나의 종교적 만족과 열심을 위한 건지 그 진심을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열심과 성의를 가지고 성실한 것은 참 좋은 거지만 그런 행동의 뿌리가 우리 마음 어디에 다 있는가를 점검해야 돼요. 아마도 자신의 믿음의 삶이 바른 길을 걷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이 이정표는요. 그래서 내 삶 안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지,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얼마나 그렇지 않은 세상의 풍파와 다투고 싸워가고 있는가, 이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고민이 많아야 돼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래서 말씀의 가치대로 서고자 하는 중심이 빠져버린 행동은 단지 자기의 그 종교적 만족을 위한 행동뿐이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경의 가르침을 바르게 알고자 하고 그 알게 된 가르침을 따라 살고자 하고 그 세속과 그 친구 사회와 이 세상의 흐름과 부딪히는 이 거룩한 충돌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자신이 일요일 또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교회 모임에 나가고 교회 일을 하고 있다고 하면서도 근데 삶에서는 여전히 세속이 하는 대로 똑같이 행동하고 저들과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그건 종교적인 삶일 뿐이에요. 결코 믿음의 삶이 될 수 없습니다. 얼마만큼 교회와 관련 있는 일을 하고 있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자 하고 그 뜻과 그 가치대로 살고자 지금 현장 속에서, 삶의 현장 속에서 순종의 몸부림을 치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보이는 결과를 만들기 위한 doing 이거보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being, 이 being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 바르게 알게 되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무엇인가를 막 자꾸 열심히 하려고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인도하신 말씀의 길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 순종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과 환경을 만나도요, 종교의 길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길로 나아가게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이 각자 받고 살아가는 삶의 터 곳곳에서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종교가 아닌 관계로 부르셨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순종하고자 하는 거룩한 믿음의 땀 흘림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그런 하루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빛으로 부르셔서 온 열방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임을 알게 하셨는데 나는 여전히 내 본능과 나를 위한 삶이 우선이 되어 있고 그래서 결국 showing the Christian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걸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종교의 행위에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진심을 원한다라는 거 잊지 않고 내가 현재 살아가는 삶에서 더 많은 종교적 행위를 만들어내려는 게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그동안 행하던 것들을 더 바른 믿음의 가치를 따라 행하며 살아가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과 종교의 길을 걷는 게 아니라 참된 믿음의 길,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살아가는 동행의 길 걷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길로 성실하게 이끌어 주시고 늘 함께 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 하루가 또 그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될 것을 결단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